정밥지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오늘은 좀 단아하게 앉아서 시작을 해볼 텐데요. 요즘 밤잠 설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아, 더워도 너무 더워요.
아, 이럴 때마다 어, 내 건강 해칠까봐 정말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잠을 푹 자야 되는데 잠 못 자서 병나게 생겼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요즘 정말 딱 필요하겠다 싶은 건강 보조 식품을 준비를 좀 해봤어요. 제가 적극 추천해드리는 세 가지 상품이니까요. 아, 나한테 이런 거 정말 딱 맞겠구나 하는 제품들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해 볼게요. 제일 먼저는 뉴트리코어 제품 멜라바인이라는 제품이에요. 잠을 정말 잘 자게 해주는 그런 제품이고요. 두 번째로는 요즘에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레몬즙이에요. 엔에프씨 방식으로 착즙을 한 레몬즙, 마지막으로 매일매일 제가 몇 년째 잘 먹고 있는 유산균, 다이어트 유산균 브이투 준비해봤습니다. 그러면 우리 멜라바인부터 하나씩 볼게요. 뉴트리코어의 멜라바인이라는 제품인데요. 이런 분들은 꼭 한번 추천해 드릴게요. 밤이 없어진 현대인분들, 편안한 아침을 맞이하고 싶은 분들, 하루의 마무리를 잠으로 편안하게 보내고 싶은 분들, 멜라토닌과 마그네슘을 함께 섭취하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은 꼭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이 멜라바인의 주성분은 멜라토닌인데요. 이 멜라토닌이 수면 호르몬이에요. 이 멜라토닌은 항산화, 항노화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어요. 해가 지면은 우리 눈 망막을 통해서 뇌로 신호가 전달이 돼요. 그래서 송과체에서 멜라토닌이 분비를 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멜라토닌이 분비가 되면 우리가 졸음이 싹 오는 거예요. 아, 잠이 올랑말랑 하는구나, 이런 졸음의 신호가 오고요. 뇌가 우리 몸을 회복시키기 위한 신호를 보냅니다. 우리 몸이 막 회복이 되는데 어렸을 때 애기들은요, 숙면을 하는 시간이 여덟, 열 시간 정도 된대요. 근데 나이가 들수록 왜 어르신들 잠이 없어져 잠이 없어져 이러잖아요.
네.
숙면을 취할 수 있는 시간이 점점 짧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몸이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잠을 못 자고 멜라토닌이 부족하다 그러면은 온갖 질병이 다 생깁니다. 대사질환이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암, 치매, 혈관질환, 당뇨, 가장 중요한 장기, 심장, 폐 이런 것까지도 다 잘못됩니다.
아, 무섭다. 어, 무섭다. <gasps>
근데 멜라토닌이 풍부하게 나온다. 반대가 되는 거죠.
맞아요. 저는 또 제 성격상 내가 먹어봐야 알지. <laughs> 이거 첫날 먹은 날 제가 너무 신기했던 게 우리 배피디님도 스포츠 보고 이러면서 잠을 잘 안 자요.
진짜 잘 잤어요. 네.
쉽게 안 들어요, 잠이.
네.
근데 이거를 먹고 둘이 똑같이 먹고 이제 막 잠자리 준비하는데 잠이 들었더라고요.
언제 잠든지 모르고.
어어어.
네.
그리고 저도 굉장히 잠을 설칩니다. 요즘 사람들 다 핸드폰, 핸드폰 얼굴에 떨어질 때까지 <laughs> 보다 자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음.
그런데 언제 잠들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쭉 먹으면서 잠을 잘 잤어요. 그 다음엔 일부러 이틀 끊어봤어요.
끊은 둘째 날은 저희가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네 시 이십오 분까지 시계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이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잠자는데 도움을 확실하게 받았다는 거를 <laughs> 너무나 느꼈어요. 요거는 하루에 한 알에서 세 알까지 가능한데 잠자기 삼십 분 전에서 한 시간 전에 드시면 가장 좋아요. 그럼 내 몸에 막 흡수가 되면서 멜라토닌이 막 분비가 되면서 숙면 딱 이게 되거든요.
네.
근데 조그만 거 이거 하나가 식물성 멜라토닌이 이 밀리그램이 있어요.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 또는 난 정말 잠을 못 자 이러면 세 알까지 드셔도 되는데 저희는 그냥 하나씩만 먹어봤어요.
네.
그랬는데도 잠을 너무너무 잘 잤고요. 요 뉴트리코어에서 만든 제품은요, 약 사천 퍼센트 농축한 독자적 제조 공법으로 만들었고요. 자주 게자리 그리고 클로렐라에서 추출한 미국산 식물성 멜라토닌 원료를 사용했어요. 멜라토닌 핵심 성분의 네 가지가 있는데요. 마그네슘, 엘트립토판, 비타민 비 식스, 비타민 비 트웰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어? 마그네슘, 우리 막 눈 떨리고, 막 눈 떨리고 막 여기 떨리고, 어, 너 마그네슘 부족한 거 아니야?
광고 많이 나오잖아요. 어, 어.
<laughs> 그러잖아요.
음.
마그네슘도 있고요. 엘트립토판이라고 있는데 숙면에 도움을 주고요. 우울증 얘도 굉장히 좋은 성분이에요. 그 다음에 비타민 비 식스, 비타민 비 트웰브, 우리 몸에서 음식이 들어오고 잘 분해가 돼서 골고루 어디로 갈 때 다 보내고 하는 게 대사거든요. 그런 대사에 제일 중요한 게 비타민 비군인데 비타민 비 원, 투, 쓰리, 포 막 이렇게 해서 십이 다양한 일을 하는 성분이고 중요하기 때문에 번호가 그렇게 많이 매겨진 거라고 하거든요.
아, 논문도 어마어마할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핵심 성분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거기에다가 시너지 효과를 더 낼 수 있는 여섯 가지 성분도 함유를 했는데 엘테아닌, 나이아신, 아연, 해조칼슘, 이노시톨, 엽산, 그런 것들이 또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 여섯 가지 성분이 더 들어있습니다. 거기에다가 허브, 허브도 우리 심신 안정에 굉장히 도움이 되잖아요. 시계꽃, 레몬밤, 로즈마리, 캐모마일 이렇게 네 가지 성분이 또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좋은 제품을 만들 때도 불필요하게 들어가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 멜라바인에는요, 불필요하게 첨가되는 부형제를 최소화해서 만든 제품이에요. 아니, 제가 먹어보면서 효과를 보면서 괜찮은데? 이거 도대체 뭘로 만들었지? 공부를 하면서 더 믿음이 간 제품이 뉴트리코어의 멜라바인. 그래서 우리가 최소한 할 수 있는 거, 지킬 수 있는 거, 핸드폰 자기 직전까지 보지 않는 거, 티비 켜놓고 자지 않는 거, 불 잘 끄고 자는 거, 이런 거 하면서 멜라토닌도 챙겨 먹으면서 이러면 정말 꿀잠을 자고 잘 잤다 이러면서 일어나고 뉴트리코어의 멜라바인이 보약 같은 <laughs> 우리의 잠을 선물해 줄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멜라바인이 정말 좋은 제품이구나라는 걸 새삼 느껴요. 어제도 양궁 결승전을 하느라고 우리 서방님은 호텔에서 잠을 못 자고 응원을 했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저는 응원 소리도 못 듣고 그냥 이거 먹고 그냥 잤어요.
바로 자뒀어요.
너무 편하게 <laughs> 모르고 잤어요.
네. 제가 옆에 소리 질러도 모르더라고요. 네.
진짜 도움 받았습니다.
피곤한 스케줄에 정말 먹고 딱 그냥 아침까지 푹 자고 일어나가지고 <laughs> 어제 무슨 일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아침도 개운하고 왜 우리 인생에서 삼분의 일이 잠을 자야 되는 건지 새삼 느끼게 됐습니다.
음. 그렇죠. 장수의 비결은 꿀잠입니다.
잠, 네.
네.
꿀잠 주무세요.
좋아요.
꿀잠 주무세요. 멜라바인. 제주도에 이제 촬영차 왔는데 여행을 오거나 촬영을 하러 오거나 밤에 잠을 잘 자야지 그 다음날 스케줄 하기가 진짜 좋잖아요. 어제 우리가 새벽에 일찍 일어나야 돼가지고 이거 제가 먹고 <laughs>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배피디님?
바로 코 골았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제가 제 코 고는 소리에 놀라가지고 아니 어떻게 그렇게 금방 잠이 푹 들어가지고 <laughs> 아, 옛날에는 머리만 대면 자 이랬고 배피디님은 <laughs> 탱크가 지나가도 잘 잔다고.
탱크가 지나가도 잤습니다. 진짜. 네, 자고자 하면은, 근데 지금은 뭐, 아우, 네.
그죠? 깊은 잠을 못 잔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 돈 많이 받았습니다.
네. 시간이 짧든 긴 시간이든 잠을 푹 자고 일어나니까 정말 그 다음날 아침이 정말 상쾌한 것 같아요. 네, 멜라바인 정말 좋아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게 바로 레몬즙인데요. <laughs> 우리 몸은 약 알칼리성을 띠는 게 좋아요. 피에이치 칠 점 사 정도를 유지하는 게 좋은데 우리가 먹는 곡류, 고기, 여러 우리 식품들이 거의 대부분 산성식품이에요.
그렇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어? 무슨 소리예요? 레몬이 얼마나 신데 이거 산성 아니에요? 아니에요. 레몬은 알칼리성 식품입니다. 다 아셨죠?
음, 네.
<laughs> 저만 안 거 아니죠?
<laughs>
<laughs> 그래서 저는 사실은 맹물을 잘 못 먹어요. 맹물이 잘 꿀떡꿀떡 안 넘어가요. 그래서 차를 마셨어요. 커피, 우리 몸에 수분 더 많이 뺏어가지고.
더 많이 빼서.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 레몬즙을 사랑하게 된 거는 일단은 먹기가 편하고, 여기 이거 타는 거 보여주실래요? 배피디님? 색깔 변하는 거 보이나요?
네.
요렇게 해서 타서 먹으면 요거 한 하나에 이 레몬이 통째로 요게 하나가 쏙 들어간 건데, 스페인 발렌시아 지역에서 유기농으로 재배한 레몬을 이십사 시간 안에 엔에프씨 방식으로 쫙 짜가지고 이 안에 딱 담아서 드리는 거예요.
네. 레몬이 하나 통째로. 네. 아. 네.
유기농 공법 아시죠?
네.
삼 년 이상 그 땅에 합성 비료, 농약 이런 거 전혀 안 하고요.
농약 이런 거 없애야 됩니다. 맞아요.
그런 토양에서 재배를 해서 작물이 나오면 그걸 유기농 제품이라고 인증을 해주잖아요.
음.
엔에프씨 방식이 뭐냐면 착즙이에요. 착즙.
착즙.
이거를 몽땅 다 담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상콤하고 물 마신다고 차 마시고 커피 마시고 막 이러면 우리 배피디님 난리 납니다. 자기야, 그건 물이 아니야. 물은 그냥 물을 먹어야 돼. 나는 물이 잘 안 넘어가. 맹물이 잘 안 넘어가서 뭘 타야 돼. <laughs> 근데 이 레몬즙은 이제 제가 먹은 지가 꽤 오래됐어요.
꽤 오래됐죠.
사실은 몇 달 됐어요.
네.
제가 지금 쟁여놓고 먹는 게 <laughs> 이 레몬즙이거든요. 아, 운동 가서도 먹고 우리 배피디님 막 목말라갖고 헐레벌떡 오시면 얼른 가서 이거 타주고.
저도 이번에 좋은 아침 나가면서 레몬에 대해서 공부 좀 했잖아요.
어. 음.
우리 몸에 독소가 쌓이면 모든 질병을 다 부르더라고요.
음.
근데 그 독소를 제거를 해주는 거, 완화시켜주는 거, 낮춰주는 거가 바로 레몬입니다.
와. 맞아요, 맞아요. 너무 중요한 게 우리가 막 몸이 산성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우리 뼈, 근육에 있는 칼슘 막 이런 거를 빼가지고 이 피에이치 농도를 맞춘대요.
근육에 있는 거.
그러면 뼈 약해져, 근육 약해져.
그러니까 노화되는 거예요. 노화되는 거예요. 네.
이러다 보면 우리 면역 체계가 마구 무너지거든요. 우리 면역 체계가 무너지면 뭐가 와요? 병이 와요.
병이 옵니다.
온몸이 아파.
네.
레몬수만 잘 챙겨 먹어도 내 면역을 지킬 수 있고 염증도 낮출 수 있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돼요. 다이어트에.
음, 저도 이거 먹고 지금 이 점 오 킬로그램 뺐어요.
그죠?
네.
레몬수 먹으면서 진짜 효과를 많이 보게 되고요.
음. 많이 봤습니다.
빈속에 혹시 먹으면 굉장히 좋은데 위가 쓰리거나 이러신 분들 계시잖아요.
아, 그런 분들은 꼭, 네네.
그런 분들은 안 돼요. 식사하고 나서 시원하게 드시면 되게 좋고, 신, 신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laughs> 오이냉국 하실 때 식초 넣잖아요.
또 꿀팁 주세요, 꿀팁. 안에 저 냉면 먹을 때 식초. 네.
그때 넣어보시면 완전 좋고요. 그 냉면에다가도 이거 하나 곁들여서 먹잖아요.
아, 맞아요.
너무너무 맛있고요.
너무 맛있죠.
플레인 요거트에다가 꿀 살짝 넣고 이 레몬즙 타서 섞어 먹 완전 맛있어요. 그리고 밥할 때 레몬 이거 하나 넣어가지고 밥 지으시면 아주 좋은 꿀팁이 됩니다. 네, 그렇게 다양하게 써보실 수가 있어요.
음.
그러면 어떤 분들에게 내가 추천을 해드리냐. 유기농 레몬만 착즙을 한 걸 찾으시는 분들, 간편하게 레몬즙을 섭취하고 싶은 분들, 지친 일상에서 활력을 되찾고 싶으신 분들, 잦은 야근 회식으로 너무너무 피곤하신 분들, 건강한 신진대사를 원하시는 분들, 불규칙한 식사로 영양소가 막 파괴되신 분들, 너무나 바쁜 일상으로 와, 지쳐있는 분들, 뉴트리코어의 유기농 레몬즙 꼭 드세요. 네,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릴 상품은 유산균이에요. 오, 나 유산균 먹고 있는데? 그러면 이 뉴트리코어의 다이어트 유산균 브이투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제가 꼼꼼히 또 따져봤거든요. 뉴트리코어 다이어트 유산균 브이투는요, 국내 최초로 식약처에서 체지방 감소, 장 건강 기능성을 인정받은 식물유래 다이어트 유산균이고요. 프리미엄 다이어트 유산균입니다.
보통은 우리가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프리바이오틱스입니다. 근데 둘 다 있으면 좋잖아요. 이 두 가지를 합한 게 신바이오틱스인데 두 가지가 다 들어있어요.
와.
근데 그 중에서 제가 너무너무 좋았던 게 투입균수가 아니고요. 살아있는 유산균으로 백억 마리 보장! 백억 마리가 내 장 속으로 쑥쑥! <laughs> 그리고 여기는 비오틴, 비타민 비 원이 추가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좋은 유산균은 살려주고 유해균은 없어주고.
장 건강에 최적화된 가장 획기적인 다이어트 유산균이네요.
그럼요, 그럼요. 어떤 유산균이든지, 유산균이든지 다 좋은데 그래도 한 개를 먹더라도 좀 깐깐하게 따져서 먹어보면 좋잖아요.
좋죠.
그래서 이거를 따져보니 체지방 기능성 유산균인지, 임상실험 개선 지표를 몇 개나 가지고 있는지, 지방 및 에너지 대사에 반드시 필요한 성분 비오틴, 비타민 비 원이 있는지, 실온에서 보장 균수가 얼마나 되는지, no cast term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꼼꼼히 따져보면 좋은데, 이 뉴트리코어 다이어트 유산균 브이투는 실온 보장이에요.
네.
실온 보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온에서 보장 균수가 백억 마리! 백억 마리! 이거 먹어야죠. 백억 마리. <laughs> 이거 먹어야죠.
어... 이건 진짜 뭐 백억 마리다, 뭐 어떤 데는 이십억 마리다, 뭐 자랑하는 데 많잖아요.
<laughs> 네. 음.
비교 분석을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네네.
음. 맞아요. 하나 팁을 드리고 싶은 게 다이어트 유산균.
네.
음?
네.
솔깃하죠? 가르시니아 캄보지아가 들어있어요.
음.
체지방도 분해해주고 우리 식욕을 좀 억제하는 데 도움도 되고 포만감도 좀 느끼게 해주고 그런 제품이거든요. 맛은 어떠냐?
네.
음, 음.
저도 먹어보니까 맛있는 미숫가루 맛? 미숫가루.
고소한 콩가루 미숫가루 같은 느낌이에요.
네. 네.
그래서 먹는 거 너무 좋아요.
먹는 게 좋습니다, 저. 네.
어, 나 유산균 먹고 있는데 집에 많은데 또 사야 되나? 사셔도 돼요.
네.
왜냐면 유산균들이 가지고 있는 성분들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맞아요.
제가 아는 의사 선생님은 한 유산균을 뭐 서너 종류 놓고 하루에 매일 바꿔가면서 먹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
바꿔서 먹으래요. 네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지금 유산균을 잘 챙겨 먹고 있는데 어, 나는 별 도움을 잘 못 받는 것 같아. 그러면 바꿔보고 아, 나한테 필요한 유산균은 좀 다른 성분의 유산균이구나 이럴 수 있거든요.
네.
뉴트리코어의 다이어트 유산균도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가르시니아 캄보지아가 들어있어서 다이어트 유산균이라고 얘기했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레몬밤, 콜레우스 포스콜리, 귀리 식이섬유, 녹차 추출물 이런 게 있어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성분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한 포 언제든지 그냥 간편하게 드시면 되겠고요. 어, 나 요즘 정말 살찌고 이거 나 요, 이거 볼록살 이거 나 저요?
전진주 씨.
<laughs> 네. <laughs> 체지방 감소 하시고 싶은 분들, 허, 나이 먹으니까 저 배둘레임 자꾸 빼.
네. 네. 전진주 씨.
네.
네.
<laughs> 그래서 열심히 먹고 있어요. 허리 감소 하시고 싶은 분들, 화장실 가는데 너무 힘드신 분들 꼭 계시거든요. 이런 분들은 정말 유산균 꼭 드세요. 유산균은 정말 꼭 드셔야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뉴트리코어의 멜라바인, 멜라토닌 성분이죠. 잠 잘 오게 해주는 거, 그리고 우리 몸을 약알칼리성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레몬즙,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다이어트 유산균 브이투 이렇게 소개해드렸는데, 요것들은 같이 드셔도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요. 함께 드셔도 괜찮고요. 우리가 하루도 안 빼놓고 먹는 게 밥이죠.
그렇죠.
그런 것처럼 요거 세 가지 제품은 늘 곁에 두고 드셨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먹으면서 저도 정말 좋았고요. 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좋은 가격으로 준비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릴게요. <laughs> 자, 이제 우리 꿀잠 주무시고 내 몸을 상쾌하게 해주시고 화장실도 잘 가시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밥지기 여러분, 오늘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배피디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정밥지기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네, 좋은 밤 되세요.
네.